오늘 영상은 이달의 엄브랜드입니다. 팬층이 굉장히 두텁다 보니까 솔드 아웃 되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진짜 무조건 제 취향 아시죠, 여러분? 대표님이랑 인스타 마팔 친구이긴 한데 이 니트도 진짜 되게 사고 싶었는데 솔드 아웃 됐죠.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꾸안꾸의 정석 아닐까요? 근데 이 원피스가 왜 자꾸 이렇게 아른아른거리지? <laughs> 역시 사람들 보는 눈은 비슷한가 봐. 4월 중순 순차 배송이래. 왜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걸까? 안녕하세요, 엄메이징입니다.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죠? 오늘 영상은 이달의 엄브랜드입니다. 이번에 SS 시즌에 공개된 정말 예쁜 브랜드가 너무 많아요. 다양하고 예쁜 브랜드들이 많아서 오늘의 엄브랜드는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달의 엄브랜드는 지난번 영상에서 살짝 스포해드렸던 바로 비아플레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인데요. 특히나 SS 시즌의 옷들이 정말 너무 예쁩니다. 지금 날씨랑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서 빈티지하면서 사랑스러운 프렌치 감성으로 전개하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마음을 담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비아플레인은 편안함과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패션 브랜드인데요. 저는 10년 전쯤에 이 비아플레인이라는 브랜드를 알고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한남동에 쇼룸이 있었어요. 그때도 그 공간이 굉장히 감각적인 곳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샀던 니트 원피스가 아직도 제 옷장에 있어요. 가죽 버클 끈이 달린 니트 원피스인데 되게 예쁘거든요. 유니크함이 있어요, 비아플레인만의. 주기적으로 옷을 좀 정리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 이거는 다시 내 옷장으로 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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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여템이 되는 그런 아이템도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패션 시장에서 브랜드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팬층을 두텁게 쌓아가는 게 정말 멋진 그런 브랜드입니다. 팬층이 굉장히 두텁다 보니까 시즌을 오픈하게 되면 그만큼 솔드 아웃 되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막 저도 직업이 스타일리스트인데 가끔씩은 브랜드가 많기도 하고 유행이 정말 빠르기도 하고 그거를 막 따라가기도 벅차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한번 소비할 때 뭔가 트렌드에 집중하다기보다는 얼마나 효율적으로 오래 입을 수 있는가, 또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렇게 한 번씩은 더 생각을 하고 소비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효율적이면서 트렌디한 브랜드를 소개하려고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옷을 직접 입어보면 원단이나 디테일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쓰신 내공이 보여지는 브랜드랄까요? 그래서 가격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reasonable한 편은 아니긴 해요. 하지만 오랫동안 유행 없이 입을 수 있고 그만큼 후회 없는 퀄리티를 자랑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안 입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입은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취향 아시죠, 여러분?
빈티지하면서 사랑스러운 소녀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무조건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서 프렌치 감성을 정말 잘 담아낸, 녹여낸, 잘 풀어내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쇼룸은 동대 입구와 약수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저도 아직 가보진 못했지만 후기를 찾아보니까 구옥을 개조한 그런 건물이라서 빈티지하고 멋있다는 리뷰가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10년 전에 비아플레인의 쇼룸을 방문했던 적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미 그 쇼룸의 무드 분위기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럼 그 감도로 지금의 매장을 내셨으면 얼마나 더 멋진 곳일까. 조만간 꼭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수역 쪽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핫플도 많고 약수역 쇼핑 스팟 그리고 맛집 뭐 이런 거를 짜가지고 한번 브이로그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에서는 또 온라인이랑 다르게 뭐 샘플 세일을 한다든지 이런 소식도 있으니까 한 번씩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비아플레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의 인스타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저도 대표님이랑 인스타 마팔 친구이긴 한데 대표님의 인스타를 알게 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쓱 보다 보면은 그냥 대표님이 비아플레인 브랜드의 그 잡채다. 정말 피드가 되게 프렌치하고 감성 있는 그런 이미지 사진들을 되게 많이 올리세요. 일상이나 뭐 인테리어, 비아플레인의 뭐 시즌 컨셉을 볼 수 있는 그런 힌트가 들어가 있는 무드 사진이라든지 보고 있으면 그냥 전반적으로 제 마음이 좀 편해진다고 할까? 그런 편안함의 무드가 이 비아플레인이라는 브랜드에도 그냥 고스란히 묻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브랜드 대표님들은 그 브랜드에 뭐 착장을 하고 있거나 뭐 사진도 많이 올리시는 편인데 비아플레인 대표님은 그냥 무드 컷, 분위기 위주의 사진을 많이 올리셔서 대표님의 인스타를 통해 그 브랜드 옷을 직접 볼 수는 없어도 그냥 그 무드 자체가 고스란히 전해지는 예를 들어 꾸꾸꾸 꾸안꾸가 있다면 정말 꾸안꾸스러운 인스타 피드 감성이에요. FW, 24FW 이런 룩북 사진도 있어요. 이 니트도 진짜 되게 사고 싶었는데 솔드 아웃 됐죠, 이미. 이번 시즌 사진도 있어요. 이렇게 3월을 기다려요 이렇게 하면서 피드에 올려주셨는데 그래서 원래 제가 이번 SS 행사를 초대받아가지고 invitation까지 받고 꼭 참석하려고 했는데 스케줄이 너무 겹쳐가지고 못 갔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 다음 행사 때는 꼭 불러주세요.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거다. 저 invitation 받았던 휴지 케이스 같은 느낌? 이렇게 휴지 케이스. 어쨌든 이렇게 대표님의 인스타도 살펴봤고 그럼 비아플레인의 이번 시즌 신상 보면서 얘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비아플레인.
이번 시즌 컬렉션 사진도 한번 쭉 봐야겠죠? 보시면은 이렇게 editorial이랑 룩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editorial도 보는 편이거든요. 그 브랜드의 무드를 충분히 담아낼 수 있는 editorial, 그 시즌을 어떤 느낌으로 전개할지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해하는 편이라서 이런 editorial도 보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까 대표님의 인스타에 있던 이런 사진도 있고 예쁘다. 왠지 한국에서 찍으신 게 아닌 것 같은 무드긴 한데 이 원피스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레이스랑 플라워 원단이랑 체크 원단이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원피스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단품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고 후드 집업이나 맨투맨, 가디건을 매치해서 이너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고 되게 활용도가 다양하겠더라고요. 소장 가치가 좀 느껴지는 그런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원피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스타킹에 블라우스를 입고 이렇게 무드 찍은 사진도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다. 이 프릴 원피스. 저 이런 시어한 원단의 원피스나 블라우스, 셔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또 제가 말했잖아요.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정말 유일무이한 프렌치 감성을 듬뿍 담은 브랜드라고. 옷을 만들 때 이 소재가 주는 것도 되게 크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그러면 2025년도 SS editorial도 살펴봤으니까 이제 룩북을 볼까요? 룩북의 전반적인 느낌은 프랑스 약간 남부여야 돼. 남부의 자유로운 소녀 스타일? <laughs> 근데 사랑스러움을 한 방울 추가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쁘다. 이 베스트도 예쁘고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이 스웨트셔츠에 롱 드레스인지 스커트인지를 이렇게 매치한 거. 진짜 꾸안꾸의 정석 아닐까요? 이렇게 프릴 달린 비스트의 top도 너무 예쁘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꽃바지. 이것도 되게 디테일이 예쁘다. 보시면은 어깨에 이렇게 프릴 장식이 되어 있고 깅엄 체크로 되어 있는데 예쁘죠? 무심한 듯 그냥 뭔가 시크한 느낌도 들기도 하고. 비아플레인 백팩은 작년 시즌에 invitation으로 줬던 백팩이거든요. 근데 반응이 되게 좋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상품으로 이번 시즌 전개하신 것 같은데 살 수 있게끔? 저는 블랙 컬러가 있는데 이번 시즌에 좀 다양한 컬러를 전개하신 것 같아요. 새 옷 느낌이 아니라 내가 너무 좋아하는 옷이라 많이 입어서 애착 티셔츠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무드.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이 브라도 너무 예쁜데? 프랑스 남부나 이태리 남부에 가가지고 셔츠에 이 브라탑만 입고 뭔가 일광욕을 해야 될 것 같은 진짜 프릴 디테일 너무 잘하죠. 아, 나 이 원피스가 왜 자꾸 이렇게 아른아른거리지? <laughs> 베스트의 데님도 예쁘고 머리에 이렇게 두건 하나 딱 씀으로써 그 프랑스 남부의 느낌을 고스란히 전달해주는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editorial이나 스틸컷을 보면 브랜드 감성이 확연히 보이는 것 같아서 참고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룩북을 다 살펴봤고 그러면 신상 제품을 한번 보러 갈까요? 저의 위시리스트가 무엇일까? 나는 이 가죽 자켓이 왜 이렇게 좋을까? <laughs> 비슷한 쉐입의 가죽 자켓이 꽤 많거든요? 근데 신상이 나올 때마다 더 핏 예쁘고 소재가 좋은 그런 가죽 자켓을 자꾸 눈여겨보게 되긴 해요. 근데 이거 되게 oversizing해서 엄청 예쁘다. 어깨에 뭔가 이런 셔링감이 잡혀져 있어서 여성스러운 터치가 한 방울 들어가긴 했거든요. 이 벌룬 핏 소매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네요. 그래서 뭔가 라이더 자켓 하면은 되게 남성적이고 시크할 것만 같은데 이렇게 셔링 디테일이 살짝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여성스러운 아이템을 매치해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자켓인 것 같습니다. 아까 나 원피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잖아. 뭔가 이렇게 시어하고 살짝 살이 비칠 듯 말 듯 이런 느낌. 근데 가격대는 확실히 있는데요. 제가 앞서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비아플레인이라는 브랜드는 소재부터 굉장히 좀 고급 소재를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격 때문에 고민하신다면 그 가격대에 후회 없을 만한 그런 옷을 만드는 곳이라서 한 번쯤 마음에 드는 옷을 오래오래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 원피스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좋아하는 소재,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롱하고 lean한 원피스는 이렇게 룩북 사진처럼 팬츠랑 레이어드 해도 되고 휴양지를 가서 수영복 위에 입는 커버업으로 입기도 하고 여름엔 단품 원피스로 겨울에는 이렇게 팬츠랑 자켓이랑 코트랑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고 되게 활용도가 다양한 제품이라서 이런 제품을 굉장히 애정합니다. 이거 아노락 너무 예쁜 것 같아. 역시 사람들 보는 눈은 비슷한가 봐. 4월 중순 순차 배송이래. 이건 진짜 유행 없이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죠? 박시하고 그리고 컬러감도 네이비인데 이렇게 화이트 풀 스커트를 매치해도 예쁘고 뭐 데님 청바지를 매치해도 예쁘고 쇼츠랑 매치해도 되게 예쁠 기장이에요. 뭔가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기장에 제가 입었을 때 저의 단점을 샥 가려주고 제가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아노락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스웨트셔츠는 왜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걸까? 요새 조금 옷을 불편하게 입는 것보다 편안하면서 자연스러운 룩을 좀 추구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번 겨울 내내 제가 추리닝밖에 안 입었다니까요? 막 못 부리는 것도 귀찮고 몰라? 편한 게 최고야. <laughs> 근데 이건 진짜 편하면서 되게 꾸안꾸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아노락이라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 깅엄 체크가 포인트가 되고 카라가 포인트가 되는 이 블라우스 너무 귀엽죠? 원단이 직접 내가 보지 않아도 어떤 원단인지 상상이 돼. 되게 시어한 연약한 그런 소재인데 깅엄 체크 때문에 또 그게 여리여리하면서 귀여워 보여. 이 원피스도 일본의 쿠와무라 사이에 수입 원단이 사용됐대. 그러니까 이 좋은 소재로 이 옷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브랜드다. 하지만 그만큼 오래 유행 없이 지속적으로 입을 수 있다. 이번 시즌 정말 도트가 강력하게 유행할 것 같은데 유행하는 아이템을 티나게 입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뭔가 포인트로 좀 안 보이게끔 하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 뭔가 가디건 안에 매치를 한다거나 반팔 티셔츠나 긴팔 티셔츠 위에 비스티처럼 레이어드 한다거나 그래서 그런 트렌디한 아이템을 자연스럽게 녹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invitation으로 보내주셨던 가방을 판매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나 봐요. 크림 컬러, 스카이 블루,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이 가방 진짜 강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사이즈가 큰 백팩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그냥 딱 내가 여행이나 출장 갔을 때 필요한 것만 간단하게 소지하고, 그리고 일단 이게 나일론 백이라 굉장히 가볍고 comfortable합니다. 이렇게 눌러 담아도 잘 구김도 안 가고 해서 요새 이 가방은 그냥 캐리어에서 안 빼고 그냥 출장이나 여행 갈 때 계속 저와 함께 하고 있어요. 메인 가방이기보다는 저는 세컨 가방으로 진짜 강추. 블랙 컬러는 무난하게 진짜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멜 수 있고, 근데 저는 이 SS 나온 이 크림 컬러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이 드네요. 비아플레인의 룩과 같이 매치할 수 있는 다양한 액세서리들도 이렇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달의 엄브랜드 비아플레인이었습니다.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인 만큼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쉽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떠셨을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